보았던 티비 장면이 이천이 년 월드컵 장면입니다. 예. 보고 또 보아도 재밌고 흥미로운 것이 이천이 년의 월드컵 사강 신화 장면입니다. 아, 그만큼 이천이 년 당시의 월드컵이 우리에게 주는 승리의 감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때로 지치고 또 무기력할 때가 있습니다. 아, 쓸데없는 불필요한 고민과 회의에 자꾸 빠져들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때마다 우리가 거듭 보아야 할 리플레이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고 또 믿음이 새롭게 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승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날마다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한 큰 승리를 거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모르드개와 에스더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함께 믿고 나아갔던 모든 유대인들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은 그 승리의 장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왕은 하만에게서 거둔 인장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모르드개를 세워 하만의 집을 관할하게 했습니다. 하만이라는 사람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유대인들을 괴롭히던 사람입니다. 하만의 집이라는 것은 모든 유대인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께서 빼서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저는 믿음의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비록 모태신앙은 아니지만 어렸을 때부터 온 가족이 교회에 나가게 됐습니다. 참 많은 신앙 가운데 이 영적인 승리가 있었는데 그중 가장 큰 가문의 승리를 할 수 있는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의 승리였습니다. 물론 그 승리가 있기 전에는 구십사 년의 재앙이 우리 가정에 있었습니다. 당시 천구백구십사 년은 올해만큼이나 무더운 폭염이 계속되는 시기였습니다. 당시 저희 아버님은 온누리교회 청년부의 부장집사님으로 날마다 새벽 기도를 빠뜨리지 않는 성도님이셨고, 저희 어머님은 온누리교회에서 큐티 강의를 시작하면서 평신도 사역을 막 시작할 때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들 셋, 삼형제가 있었는데 아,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는 부모님과는 달리 자녀들은 실패와 방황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영재 교육을 받아온 형님은 고등학교 때부터 방황이 시작되며 원하지 않는 대학, 원하지 않는 과에 들어가고 두 번의 학사 경고 끝에 군대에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둘째인 저는 일찍부터 공부에 큰 관심이 없었고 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대학에 떨어져서 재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셋째인 동생은 공부를 잘해 외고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적응에 실패해서 자퇴를 하고 저와 함께 재수학원을 다니고 있을 때였습니다. 안타깝게도 평신도 사역을 이제 막 왕성히 시작한 부모님께 날마다 끊이지 않는 질문이 자녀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laughs> 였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만 받으면 답변이 궁색할 수밖에 없는 상황. 순장으로 순모임의 기도 제목은 내놓았으나 이후 기도 제목 팔로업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별일 아닐 수 있는 이 일이 부모님께는 부끄러움이 되고 또 기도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셨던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기도하는 아버님이셨고 또 아버님이셨는데 아들 셋 중에 자랑할 만한 이들이 한 명 없었고 또 누구보다 말씀을 잘 알고 적용을 잘하는 큐티 강사님이셨는데 강의를 힘있게 하셨지만 아들의 질문만 받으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거죠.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새벽마다 기도하시는 아버님 어머님께 말씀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때가 생명의 삶 학개 말씀을 묵상하고 있을 때였는데 이 장 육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뒤흔들 것이다. 조금 있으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뒤흔들 것이다. 그리고 이 말씀을 받고 온 어머님은 아침 저녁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상기시켜 주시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실 것이라고 격려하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찬란한 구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그해 지오피 최전방에 근무하던 형님이 군에서 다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 치러지는 수능 시험을 모의고사 한 번 안 치르고 휴가를 받아 나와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성적을 <laughs> 거두어서 그의 처음 세워지던 한동대학교에 일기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저는 재수 시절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지혜의 영을 받아 학업에 집중해서 내신 성적이 삼 단계나 뛰어오릅니다.
아, 재수할 때 원하는 대학에 점수가 턱없이 모자란다며 원서를 써주지 않았던 담임 선생님께서 이듬해 좋은 수능 성적을 거두고 본고사에 앞서서 대학 원서 사인을 받으러 갔더니 말없이 저를 안아주시면서 흔쾌히 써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제 성적과 입학이 놀라웠는지 교내 신문에도 소개될 만큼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셋째, 제 한 살 아래 동생도 검정고시를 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토록 아버님께서 원하시던 대학에 입학해서 부모님의 원한을 풀어드리게 됩니다. 그것이 천구백구십오 년 한 해에 일어난 놀라운 일들이었습니다. 구십사 년의 재앙 같은 시간을 보내시더니 이듬해 참 놀라운 간증과 기쁨으로 저희 가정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이천십육 년 초에 소천하셨는데요. 소천하실 때까지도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장면하면 구십오 년 여름에 함께 가족이 갔던 휴가를 <laughs> 말씀하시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승리를 주기 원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으로 하여금 이 땅에 그들에게 승리를 주어서 많은 이들의 간증으로 삼고 싶어 하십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처럼 보였습니다. 기도해도 금식하여도 그들을 향한 핍박과 공격은 날로 거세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니 그것은 하나님의 큰 승리를 위한 전초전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을 핍박하던 하만의 모든 권세를 모르드개에게 주시고, 그리고 그 집안까지 관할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이 절 말씀 시작. 왕은 하만에게서 모르드개를 세워 하만의 집을. 우리 인생이 역전하실, 역사하실 역전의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자녀들, 왕의 자녀들은 절대로 코너에 몰리는 법이 없습니다. 어둠이 감히 건드릴 수도 없습니다. 털끝 하나도 상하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감히 외통수로, 인생의 외통수로 몰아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이 외통수에 몰렸다면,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도관에 든 쥐처럼 코너에 몰렸다면, 그때야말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기적을 경험한 때인 것입니다. 기가 막힌 기적을 경험하고 누릴 때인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인생의 외통수에서 벗어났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 절, 사십 편 이 절 말씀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베푸신 기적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그 인생을 끌어내시고 이제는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어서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에 성인 한 팀 또 차세대 한 팀이 동경으로 아울리치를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일본 하면 떠오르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이 아오모리 지역의 침례교회를 섬기시던 사사키 목사님이라는 분이십니다. 이 목사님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주먹 좀 쓰면서 조직에 몸담았던 목사님입니다. 그런데 뒤늦게 예수님을 만나고 사모님과 함께 헌신해서 이 아오모리 지역의 작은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매일 전도하고 또 매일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려 하질 않습니다. 예전 같으면 주먹을 써서라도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할 수 있겠는데 이제는 그럴 형편도 못 됩니다. 그렇게 십수년이 지납니다. 성도는 열 명 내외 성도님을 모시고 사역을 합니다. 근데 우연한 기회로 러브 소나타를 접하게 되고 또 하목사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또 말씀의 힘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다시 한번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아오모리 지역을 위하여 헌신하며 러브 소나타 기획을 하고 실행위원장으로 섬기게 됐습니다. 백여 개 이상의 무목교회들을 방문하면서 어려움 끝에 러브 소나타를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현실의 장벽은 두텁고 무겁습니다. 집회가 끝난 뒤에 사그라지는 열기는 목사님에게 더 큰 절망을 안겨주었고, 또 집회 이후에는 함께 뜻을 모으기 힘든 이 실행위원님들과의 관계는 이 목사님의 믿음과 또 소망을 더 외롭고 공허하게 만들었습니다. 더욱이 이제 은퇴를 할 나이가 되었는데 교회를 이어받을 수 있는 목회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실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예수님을 믿고 자신의 삶을 드리겠다며 신학 공부를 준비하고 있었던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해변에 물놀이를 하다가 급류에 휩쓸려서 실종되게 됩니다.
어, 함께한 청년들도 있었는데 그 아들만 실종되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만에 해변가에서 사체로 발견이 됐습니다. 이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목사님의 절망과 아픔을 누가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러브소나타가 끝나고 이 년 뒤에 청년들을 위한, 일본의 청년들을 위한 러브소나타 패션 집회를 열자는 계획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역은 아오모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패션 집회 실행위원장은 이번에도 사사키 목사님이 맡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서울 온누리교회 제가 섬기고 있던 청년부에서 이것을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아오모리 지역은 가본 적도 없고 일본어라고는 대학교 때 초급 일본어를 한 것이 전부인 제가 이십 명의 목회자 중 한 사람으로 지목되어서 그곳에 파견되게 됩니다. 집회 전 한 달 동안은 그곳에 체류하면서 사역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시 만나게 된 분이 이 사사키 목사님이셨습니다. 당시에 저는 이 아내와, 아내와 저는 함께 결혼 후 시댁살이를 하다가 저희 집에서 하다가 이 년 만에 분가해서 이제 다시 신혼으로 돌아간 느낌으로 새로운 장막에서 제이의 허니문을 누리고 있을 때입니다. 제일의 허니문입니다. <laughs> 허니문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허니문을 누리고 있는데 가라고 하니 첫째는 감사함이 있었습니다. 둘째는 억울함이 있었습니다. 왜 내가 가야 되는가? 이런 저의 마음을 아셨는지 유급 간사를 한 명 채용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면접을 볼 수 있게 해줬습니다. 이 면접을 한 세 명 정도 봤는데 특이한 분이 한 분 있었습니다. 힙합 댄스를 하던 친구입니다. 얼마나 특이한지 인터뷰 당일날도 힙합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건 이 이해가 안 가는 청년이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래서 뽑고 함께 출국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 두 달여 동안 사사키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 저 이 청년이 함께 숙박하면서 교회에서 숙식하면서 아오모리 전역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 칠십여 개 교회를 방문하고 또 목사님과 평신도들을 만나서 청년 부흥 집회를 소개하고 독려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고 말씀 전하시는 사사키 목사님과 사모님, 그 교회에서 진행되는 새벽 예배에 저희 둘이 함께 참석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참 감사한 것은 저희가 한 것이라고는 함께 칠십여 개 교회를 방문하고 또 기도하고 예배한 것, 그것이 전부였는데 하나님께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로하시고 또 함께할 동역자가 있다는 기쁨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힙합 청년이 아침마다 짧은 일본어로 하는 이 유머와 농담에 사모님과 목사님이 많이 웃으시면서 많은 회복을 경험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 부흥에 대한 다시 한번 열망과 확신을 가지고 준비하고 그 집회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집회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교회 다시 한번 교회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전히 주님은 일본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갖게 된 것이죠. 두 번째는 저는 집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 그 청년이 그곳에 남게 됐습니다. 목사님을 다 도와서 이 발룬티어로 그 교회 지역을 위해서 간사로 또 전도사로 교회를 섬기겠다는 마음의 결단이 생긴 것입니다. 열다섯 명 이내의 작은 교회였지만 옆에서 이것저것 도우면서 함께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사키 목사님의 하나뿐인 외동딸과 눈이 맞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뒤에 어느 날 갑자기 제게 이메일로 날아온 청첩장, 그 따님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위 전도사가 아들 같은 목회자가 되어서 그 교회를 섬기고 이제 그 교회 후임 담임 목사로 조만간 청빙될 예정입니다. 우리 인생에 뜻하지 않는 위기와 고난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또 기가 막힌 수렁과 웅덩이를 믿음의 여정 가운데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골짜기를 지난 시편의 기자가 드린 노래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사십 편 이 절 말씀이죠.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이것이 수렁 뒤에 계신 하나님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인생도 그러합니다. 오늘 팔 장에 드러난 이 드라마와 같은 역사를 누가 만들 수 있고 또 이런 구원을 누가 베풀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을 해하려던 이 하만의 핍박 앞에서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권세를 그에게 주시고 또 가장 높은 곳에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세워주십니다. 그것이 이 절 말씀입니다. 왕은 하만에게서 거둔 그 인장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모르드개를 세워 하만의 집을 관할하게 했습니다. 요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생명의 삶 사도행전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도여행을 다니고 있는 바울이 수많은 핍박과 비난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 살고 있는데 그의 인생 가운데 기다리고 있는 것은 거절과 핍박과 외로움뿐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미워하는 유대인들은 이제 그 지역의 총독이 갈리오란 총독으로 바뀌게 되자 이 틈을 이용해서 그를 잡아 죽일 목적으로 법정에 바울을 고소합니다. 이것은 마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십자가 고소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세상 권력자라 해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갈리오 총독의 마음을 바꾸셔서 이 바울을 무죄로 선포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송사를 재판하는 갈리오 총독의 마음을 바꾸어서 바울을 풀어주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울의 인생을 향한 또 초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주님의 뜻을 막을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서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포로된 가운데 있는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비록 포로의 신분이지만 그들을 높여서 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포로된 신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고 간증할 수 있는 제사장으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향해 가지고 계신 계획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이것을 알고 그를 음해하고자 하고 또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핍박하고자 하고 그리고 그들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둠의 궤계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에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하나님의 뜻대로 높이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름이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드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에 계획되고 예비되고 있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승리와 계획이 큰 만큼 우리 인생 가운데 시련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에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과 뜻을 이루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승리가 이들 한 사람의 승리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들의 승리가 공동체, 가문, 또 지역 교회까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승리는 함께 주를 바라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의 삶의 승리를 가져다주고 나아가서 민족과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승리와 구원을 베풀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이 육 절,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가 말합니다. 제가 어떻게 제 동족에게 재앙이 내리는 것을 눈뜨고 볼 수 있겠습니까? 제 집안이 망하는 것을 제가 어떻게 눈뜨고 볼 수 있겠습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 왕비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대답했습니다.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공격했으므로 내가 그의 집을 에스더에게 주고 그를 나무에 목매단 것이요. 그러니 이제 당신 보기에 가장 좋은 대로 왕의 이름으로 유다 사람들을 위해 다른 칙령을 써서 왕의 인장 반지를 찍으시오. 어떤 문서도 왕의 이름을 쓰고 그 반지로 도장을 찍지 않은 것은 효력이 없으니 말이에요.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경험한 영적 승리가 이제는 모든 유대인들에게까지 흘러가는 기회가 됩니다. 한 사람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그 가정과 자녀 또 나아가 교회 가운데 놀라운 승리를 안겨다 주게 됩니다. 한 여 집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집사님은 가문의 누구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어려서부터 허약 체질이었기에 공부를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중학교를 졸업하고 진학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일찍이 결혼할 배우자를 찾게 되어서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그때부터 또 시작이 됩니다. 매일같이 이어지는 부부싸움과 불화. 결국 자녀 둘을 낳고 남편이 외도를 시작합니다. 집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집에 들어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새 여자와 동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 년여간 연락도 없이 그렇게 끊기게 됩니다.
아파하고 또 눈물 흘리고 있을 때 이웃집 아주머니 소개로 교회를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그 집사님이 양가 가문을 통틀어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또 위로자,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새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님께서 이 집사님의 마음에 계속해서 부담을 한 가지 주십니다. 남편에 대한 마음입니다. 또 그와 함께 지난날 남편을 무시하고 어려서부터 경험했던 내 상처를 남편에게 투영했던 자신의 삶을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나 돌아오지 않는 남편, 연락도 끊긴 남편, 그리고 딴집 살림을 하는 남편을 용서할 수도 없고 또 용서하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남편은 이혼 소송을 내게 되고 결국 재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재판 당일에 판사 앞에서 이 여집사님께서 남편에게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립니다. 내가 지난날 당신을 무시했다고 용서해달라고 말하게 됩니다. 아, 놀라운 것은 교회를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남편이 이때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 년 방황을 마치고 삶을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남편이 교회를 다니더니 이듬해 신학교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 수원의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집사님을 통해서 경험된 예수님의 승리가 양가 가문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친가가 칠형제, 외가가 칠형제. 누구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 가문에 한 삼십 년이 흘렀는데요. 그 가문에 나타난 변화가 이렇습니다. 목사만 일곱 명입니다. 그리고 선교사님이 두 명, 장로와 집사님은 수두룩합니다. 그리고 십사 형제 대부분이 교회를 다니고 있고 또 교회를 다니다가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또 그중 한 목회자가 접니다. <laughs> 그 사모님이 한 사람의 고난과 승리를 통해서 그 가문이 복을 받게 되고 또 공동체가 축복을 받게 되고 이것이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온 고난과 승리는 반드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이 경험한 믿음의 승리와 은혜는 우리의 가정, 또 우리 공동체, 우리 민족과 교회로 흘러가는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승리를 경험하고 있는 에스더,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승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가 막힐 수렁에서 이들을 건지시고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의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 하나님을 믿고 또 바라보는 모든 유대인들이 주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팔 절 말씀에 선포되는 장면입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 보기에 가장 좋은 대로 왕의 이름으로 유다 사람들을 위해 칙령을 써서 왕의 인장반지를 찍으십시오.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승리가 모든 유대인들에게까지 흘러가는 민족적, 교회적 승리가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도 이 치열한 여름에 큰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는 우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 가정과 가문, 또 민족과 교회로 흐르는 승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가 막힌 수렁에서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고 생각지 못한 구원과 놀라운 영광을 허락하시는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복음의 나팔수로 쓰임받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